아토피피부염 아토피 아토피성습진 의료보험과 실손보험이 한의학의 아토피 피부염 치료 프로토콜을 채용함으로써 양의학의 아토피 피부염 처치 프로토콜이 과도하게 지출시키고 있는 비효율적 사회비용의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하고 있는 양의학의 검사 프로토콜은 탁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의 치료 프로토콜은 낮은 치료율로 처참합니다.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배제당하고 있는 한의학은 검사 프로토콜은 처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의 치료 프로토콜은 높은 치료율로 탁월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의 의료보험과 실손보험은 양의학의 검사 프로토콜과 양의학의 처치 프로토콜을 채용함으로써 의료 소비자분들의 근원적 치료 기회가 박탈당하고 사회적 비용의 저효율, 고비용적 지출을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회의 의료보험과 실손보험은 양의학의 검사 프로토콜과 한의학의 치료 프로토콜을 채용함으로써 의료 소비자분들의 근원적 치료 기회를 보장하며 사회적 비용의 고효율, 저비용적 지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의학은 철학과 과학이 융합 학문입니다. 즉 그 시대의 철학과 그 시대의 과학이 결합된 학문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이면서 참인 실천학문입니다. 양의학은 과학이지만 거짓인 실천학문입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의 근거인 한의학적 패러다임은 참이며 양의학의 근거인 양의학적 패러다임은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면 양의학은 과학적이다라는 잘못된 인식이 널리 퍼짐으로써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으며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지불해야 하는 사회적 비용이 비효율적으로 지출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순은 잘못된 의료법에서 비롯됩니다. 모순된 의료법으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할 수 있는 양의학은 낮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검사와 처치에서 객관적 기준 및 데이터를 제시할 수 있음으로써 비록 거짓된 명제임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은 과학적이다라는 인식을 강하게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모순된 의료법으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 사용에서 배제당하고 있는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진단과 치료에서 주관적 기준 및 데이터를 제시함으로써 비록 참인 명제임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다라는 의도된 폄훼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과학적 검사 프로토콜과 한의학의 아토피 피부염 치료 프로토콜이 의료보험과 실손보험으로 채용됨으로써 우리 사회 의료 소비자분들의 건강권 추구와 사회 구성원들의 사회적 비용은 지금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